요거 저 오이 간장 장아찌. 이게 최고로 맛있는데 사람들이 이거 담아먹을 줄 모르더라고. 엄마 이거 한번 담아보고 세 토막만 해줄게거든. 이렇게 세 토막만 해줘야 돼. 이래가 담가고 나 이제 먹을 때는 건져가지고 착착착착 썰이가 먹으면 되는 거라. 하루에 한 동 가려서 두 동 가려서 이래야 이게 오래가. 양파 이거 이제 양파가 이제 장아찌 담으면 되거든. 이게 이제 살이 이제 여물어졌어. 이제 크게 하는 거라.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제 땡초 있지. 간장 장아찌는 이게 매운 게 들어가줘야 칼칼하거든. 좀 많이 해도 돼. 이거 다 안 해도 되거든. 데코용으로 씌워준다는 거 이렇게. 이래 이제 간장물만 부으면 되는 거라. 종이컵으로 한 컵 가득 간장 붓고 식초, 당, 물. 오이장아찌는 이 식초 설탕이 들어가고 새끈달끈 해야 되거든. 그래서 이제 엄마가 설탕하고 식초를 강조를 했거든. 그 짜면 물 좀 더 섞어주면 되고 간은 내 입에 맞추면 되지.
그러니까 이거.
그리고 또 우리가 통으로 담았잖아. 이거 안 잘라줬잖아. 난 한 개 건지가 딱 잘라놓으면 안이 하얗고 좋단 말이다. 가야는 오리무리하고. 하고. 발발 끓여갖고 이제 한 집 나갔지. 볶음이 이제 사라졌지. 발발은 볶음 사라졌을 때 뜨거울 때 이리 부어준다. 양파랑 이거 홍초 이거 썰은 거 있지. 넣어준다 이렇게. 그치? 됐네. 딱 좋네. 이래 놔놓으면 이제 내일 되면 노란 거라.
근데 이제 크게 잘라야겠네.
그 잔잔해 자르면은 빨리 물러지고 그 뭐라 해야 될까 하여튼 물러지고.
물러지지 어쨌든.
그리고 또 막 이 씨를 그냥 안에 두고 해야 맛있지. 씨를 발라내피면은 오이가 맛이 없어. 오이 속에 씨가 있잖아. 그 눈감지에 씨 있거든.
내장?
내장, 그거 아니요, 씨가 안 생기고 요즘은 딱 그 있거든. 그런 게 그 채로 이게 담아줘야 되는 거라. 그 씨를 긁어내피면 껍죽대만 갖고 무슨 되게 여물기만 여무고 뭐 하여튼 뭐라 했을까 하여튼 부들부들하고 이런 맛이 없더라고.
아.
이거 담고 만 이틀째인데 그럼 오이가 물을 빨아먹고 뱉어내고 하니까 물도 색깔이 좀 연해지거든. 이거는 썰일 때 얇게 썰어야 된다. 이렇게 얇게. 그거 저 피자집에 나오는 피클 아니나 그같이 얇게 썰어야 된다. 국물이 딱 이 장기고로 이렇게 떠나줘야 돼. 요 국물이랑 이렇게 장강장 이래가 먹어야 돼. 맛있다. 역시 얇게 썰어야 돼. 이 사람들이 원당에 대해서 좀 잘 모르더라고. 이거 한번 봐봐라. 이거 좀 보여주고로.
그래, 꿀맛처럼 달콤하게.
그 요리 생겼어. 이게 발이 좀 굵고, 어? 이 저 비정제 설탕이거든. 그리고 여기서 정제되면 노란 거, 그 다음에 흰 거 요리 나오거든. 단맛이 그렇게 안 달면서 중후한 깊은 단맛을 내줘. 딱 내면 속에 싹 스미는 단맛 나 있나.
그리고 이걸 음식을 하면은 음식 맛이 천지 차이거든. 또 뭐 몸에 좋은 거고 또 이거 먹으면 이빨도 안 상하거든.
응.
이게 당뇨 환자들한테 좋고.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좀 이런 걸 사 썼으면 좋겠더라고. 내 몸에 먹는 거니까.
이거 인터넷에서 포대로 구매하면 돼.
호텔에서 사면 엄청 싸고 1리터를 하면은 되게 비싸다 이게.
어.